어떤 일이든지 기회가 왔다 싶은 생각이 들면 주저하지 말고 과감하게 뛰어들어도 되는 운입니다. 나는 오리처럼 물 위에서는 침착해 보이지만 물 밑에서는 죽어라고 발을 휘젓고 있다. 한가롭고 편안해 보이는 오리들의 수면 위 풍경을 말합니다. 어느 분야든 대가를 만나면 침착해 보이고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서는 보이지 않는 치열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서가는 사람은 그 수준을 유지하거나 발전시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지 모릅니다. 대가일수록 그 노력은 더합니다. 우아하게 수면 위를 떠다니는 한가로운 삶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런 삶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삶은 보이지 않는 치열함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여유가 생기고 침착해 보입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치열함이 성공과 실패를 좌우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겸재명리학연구원입니다. 2021년 신축년 여러모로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겨울 추위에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다가오는 2022년 임인년 호랑이해를 힘차게 맞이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돼지띠 분들의 새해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신년 운세는 새해 부정적인 운들은 최대한 대비책을 알려드리고 긍정적인 운은 더 좋은 기운으로 쓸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돼지띠 여러분, 새해 대박 행운의 기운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임인년에 알아보는 돼지띠들은 95년 을해생, 83년 계해생, 71년 신해생, 59년 기해생, 47년 정해생 분들이 되겠습니다. 먼저 2022년 임인년 돼지띠의 전체적인 운세입니다. 마른 나무 썩은 등걸에 새 잎이 다시 나고 해가 중천에 걸리니 만상이 모두 빛난다. 귀인을 만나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길성이 나를 도우니 명성이 사방에 퍼진다.
이로움이 문서에 있으니 손으로 천금을 희롱한다. 바라는 일이 뜻대로 된다. 다음은 나이별 운세입니다. 먼저 95년 을해생 돼지띠의 내년 운세입니다. 2022년에는 새로운 기운이 싹 트고 있습니다. 사회 진출을 위한 준비가 아주 활발한 나이인데요. 새 기운이란 것은 활력과 열정을 의미합니다. 힘차게 달려나가고 싶은 어떤 열정이 솟구치고 하면 되겠다라는 자신감이 막 솟아오르는 것을 의미하니 결국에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되겠습니다. 시험을 준비 중인 사회초년생들은 합격운이 좋습니다. 그 밖에 자격증 구하는 일, 또 새롭게 무언가를 배우는 일 등 힘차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결과는 대기라고 당당하게 사회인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다음은 83년 계해생 돼지띠의 내년 운세입니다. 현재 어려움에 있는 분들이라면 주변 사람들과 유기적 협력을 통해서 막힌 출구를 열어가야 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지 말고 또한 독단적인 일 처리보다는 주변, 즉 동료, 선후배, 가족, 협력업체 등 적극적인 관계 형성을 통해서 일을 처리하면 어려움에서 극복되고 본인의 실력을 높이 평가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직장인은 비로소 능력을 인정받아 승진하게 되는 기쁨이 있겠습니다. 재물은 양호한 가운데 투자에서의 결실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정기적인 수입 말고도 비정기적인 형태의 수입, 즉 부수입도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가끔은 횡재수도 있으니 사업자는 거래처나 협력업체에서 대량 구매라든지 하는 일로 매출이 늘고 바쁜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은 활발합니다. 지금까지 인연이 없었던 분들은 임인년에 새로운 인연이 발생하고 혼인까지 이루어지는 경사를 만나게 될 인연이 있습니다. 기혼자는 호랑이띠 자녀를 만나게 되는 운입니다. 다음은 71년 신해생 돼지띠의 내년 운세입니다. 먼저 직장운 및 사업운입니다. 움츠렸던 운이 활발하게 돌아옵니다. 고진감래라 지금껏 참고 기다린 것에 대한 보상이 실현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재물운과 직장운이 왕성하니 본인이 가진 잠재력이 충분히 발휘되고 뭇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게 되니 대외적으로 이름을 얻게 되는 운입니다. 속해 있는 조직에서는 인정을 받게 되고 경제적으로는 사업의 확장이요 매출의 상승이 있습니다.
재물의 흐름이 원만하고 좋은 때 실속을 단단히 챙겨 놓아야 하겠습니다. 품위 유지라든지 하는 실속 없는 일에 재물을 낭비하지 말고 차분히 쌓아가야 되겠습니다. 목표 또한 지나치게 높게 잡지 마시고 한 계단 한 계단 자신의 위치를 확보해 가면서 단계적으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양력으로는 2, 3, 4월 재물운이 양호한 흐름을 타기 시작합니다. 답답하고 막혔던 운이 풀어짐을 경험하게 되고 주위의 협조와 도움으로 매출이 늘어나서 바빠지는 한 해가 시작됩니다. 사업자는 지금부터 2022년 한 해 준비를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직장인은 5, 6, 7월 새로운 일이나 업무 관련해서 뛰어난 업무 능력을 인정받게 되는 시기를 만나게 됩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다면 마무리 잘 하시고 새 일을 맡게 될 것이니 남보다 한 발 앞서서 미리 준비하고 기다리시면 큰 성공이 있을 것입니다. 8, 9, 10월 투자에는 유의합니다. 손재수나 사기수가 있는 달이니 주위의 달콤한 유혹에 흔들리지 말아야 하겠으며 큰 돈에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자신의 마음을 다잡으시기 바랍니다. 11월, 12월 다음에 1월 임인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로서 막혔던 일들은 해결책을 찾게 될 것이며 구체적인 성과들을 성적표로서 받아들게 됩니다. 벌기도 많이 벌고 쓰기도 많이 쓰는 시기입니다. 위아래가 다 호응하니 운은 순조롭습니다. 주변인들과 보다 더 적극적으로 배려하고 소통하며 생활하시면 윤택한 다음 해를 맞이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59년 기해생 돼지띠의 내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직장운 및 사업운입니다. 임인년에는 활동의 폭이 넓어지는 한 해가 됩니다. 이럴 때에는 안에서 소극적으로 대응하시는 것보다 밖으로 나가서 왕성하게 자신의 뜻을 펼치면서 활동하는 것이 이로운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기해년 돼지띠생들, 임인년 초반의 운세보다 후반기 운세가 매우 강하고 좋습니다. 상반기에 투자하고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 하반기에 기대 이상의 큰 성과를 얻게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2, 3, 4월 대인관계에서 새로운 전기를 마련할 수 있는 운입니다. 본인의 리더십을 10분 발휘할 수 있는 운입니다. 조직이나 직장인이라면 폭넓은 리더십으로 수하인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것이요, 사업이나 기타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까지 맺어왔던 인맥이나 여러 인연들이 매우 호의적으로 작용되어 풀리지 않았던 일들의 매듭을 풀리게 하는 조력자들로서의 힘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5, 6, 7월 매우 빠듯한 경쟁관계 속에서 일을 진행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차근차근 일을 풀어가다 보면 어느새 치열한 경쟁을 뚫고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약간의 손재수나 사기수 등이 보이니 투자 행위 시에 유의하며 한 번 더 점검해보는 여유 있는 마음 자세를 가지셔야 하겠습니다. 8월, 9월, 10월 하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주변인들의 충분한 조력으로 함께 일을 이루어내는 시기입니다. 성과가 있겠고 그 성과에 따른 보상은 양력 11월, 12월, 다음에 1월에 충분하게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기회가 왔다 싶은 생각이 들면 주저하지 말고 과감하게 뛰어들어도 되는 운입니다. 다만 본인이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우선이고 아는 일에서 있어서이지 투자나 투기성 재물에 대해서는 무리한 욕심이나 성급한 결정으로 어려움에 처해질 수 있는 상황에는 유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47년 정해생 돼지띠의 내년 운세입니다. 풀과 나무가 봄을 만나니 꽃과 나무가 무성하다. 집안이 화평하고 자손의 영화가 있다. 남의 말을 믿지 말라. 기쁨과 근심이 상반이다. 재성이 몸에 따르니 의외로 횡재한다. 문서운 재물은 양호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집안의 식구가 늘어난다든지 하는 일로 경사가 있습니다. 그동안 팔리지 않아서 걱정거리였던 문서의 교환이 활발한 운을 만났습니다. 따라서 재물의 흐름이 양호하다 하겠습니다. 대인관계는 남의 일에 참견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의 일로 인해 구설수에 오르게 되고 금전적인 손실 운도 있으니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건강은 어려운 운도 일부 있습니다. 적당한 운동을 통해서 활력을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 임인년 새해 돼지띠 운세에 관해 전체적으로 또 나이별로 살펴봐 드렸습니다. 그러나 사주팔자를 전체적으로 정확하게 분석하지 않고서 띠만 가지고 설명드렸기에 모든 돼지띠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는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 점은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를 바랍니다.
자세한 신년 운세가 궁금하신 분은 가까운 철학관에서 상담받아 보시면 좋겠고요. 또는 겸재명리학연구원에 문의 주시면 대면 또는 전화 상담으로 자세하게 상담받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갖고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 성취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